중국 명나라 시대의 약학서 본초 강목에서 옷의 효능에 대한 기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의학서 동의보감에도 옷에 대한 자세한 기록이 있습니다. 옷의 효능뿐 아니라 옷독의 부작용과 옷독을 완화시키는 물질까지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독성과 약효를 동시에 지닌 옷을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한의학 연구원을 찾았습니다. 수많은 약재들 중에서도 옷은 특별한 대접을 받는 본초로서 여전히 관심과 연구의 대상입니다.
살아있는 옻나무에서는 상처가 나면 그 상처를 자기가 치유하기 위해서 수액을 내보냅니다. 그 수액 안에 우루시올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옻나무 수액, 이걸 생칠이라고 하죠. 생칠 안에는 한 70 내지 80% 정도의 우루시올이 들어있습니다.
옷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내는 물질 우루시올. 이것이 바로 옷이 지닌 독성의 원인이면서 동시에 탁월한 보존력의 비밀입니다. 병 주고 약 준다는 말처럼 옷은 우리에게 이롭기도 해롭기도 한 물질입니다.
천년 도박을 만드는 이 우루시올을 먹어야만이 우리 몸에 좋은 걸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 우루시올인데 이 우루시올을 잘못 복용했을 경우, 예를 들어 생치를 우리가 잘못해서 복용했다 했을 경우는 이 알레르기 반응이 문제가 아니고 간을 치명적으로 나쁘게 하는 굉장히 독성 물질인 겁니다. 그런데 옻나무는 이제 특이하게 계속적인 연구를 해보니까 이 독성을 일으키는 우루시올이라는 물질과 또 실질적으로 간에도 굉장히 좋은 플라보노이드 계통 물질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곳에서 옻나무의 약효에 대한 흥미로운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민간에서 전해 내려오는 옷의 효능을 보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입증할 수 있다면 우리의 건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암을 앓고 있는 경우엔 더욱 그렇겠죠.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은 대부분 안게 되는 부작용이 한 7, 80%가 오심 및 구토, 그리고 설사, 변비, 이런 위장관, 그리고 소화 기능에 되게 이제 심각한 부작용을 안고 계세요. 그리고 불편함을 안고 계시고, 또한 이제 항암요법을 진행하기 때문에 골수부전 또는 백혈구 감소증 등의 면역력 저하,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삶의 질의 저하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시스플라틴이라고 해서 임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항암화학요법의 약물을 이용해서 항암화학요법의 부작용을 개선시키는 옻나무의 효능을 살펴보고자 했었습니다.
여러 마리의 실험용 쥐들에게 항암제를 주사합니다. 암을 치료하기 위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항암제가 체내에 침투한 쥐들의 반응을 관찰합니다. 6마리 모두 불편함과 고통을 느끼는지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해 비틀거리기도 하고 심한 불안 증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항암제의 부작용에 시달리는 쥐들에게 옻나무 추출액을 투여합니다. 주로 껍질에서 얻게 되는 옷진의 효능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번 실험은 독성 물질인 우루시올이 제거된 옷을 썼다는 점에서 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옷 껍질을 벗겨낸 옷나무에서 추출한 그 추출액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옷나무에 옷칠하는데 공업용으로 많이 쓰는, 그 다음에 일부 약으로도 쓰지만 그 껍질에 많이 붙어 있는 그 옷을 쓴 게 아니고요. 옷의 그 수목.
아직 항암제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한 쥐들에게 옻나무 수목에서 뽑아낸 실험액을 먹입니다. 그러자 쥐들이 빠르게 안정을 되찾습니다. 여전히 항암제로 고통스러워하는 쥐들과 비교해보니 매우 빠른 시간 안에 정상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위장관을 염색해 봤었을 때 위장관에 이렇게 gastric chief cell이라고 해갖고 쉽게 말하면 소화 효소가 분비되는 샘이 있어요. 그 샘의 세포들이 되게 망가지거나 확장되거나 하는 이상 변증을 보이는데, 저희 옻나무 추출물을 투여한 군에서는 이러한 이상 변증이 상당히 많이 개선되었죠. 또한 이제 소장 및 대장에서의 콜라겐층, 점막층에 있는 콜라겐 양도 상당히 많이 개선되었고요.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행복 호르몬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물질은 뇌에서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위와 장에서는 음식물의 소화작용에 관여합니다. 이번 실험의 대상이 된 쥐들의 혈액에서 세로토닌의 농도가 어떻게 변했는지 추적해봤습니다. 항암제를 투여했을 때 낮아진 세로토닌 농도가 옷 추출물을 추가로 투여한 쥐들에게서 올라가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의 위험이 있는 일반 위장 진정제보다도 더 좋은 효과입니다. 면역력을 좌우하는 백혈구 수치 역시 옷 추출물을 먹인 쥐들에게서 정상에 가까운 회복을 보였습니다.
백혈구 감소증이 나타나는 것이 요거는 조금 그 위장장애보다는 심각한 부작용이거든요. 이 약을 투여했을 때 거기에도 효과가 있는지도 또 그 검사를 해봤더니 이 골수 속 안에 그 백혈구라든지 거기에 있는 그 스템 셀들의 그런 치밀도가 많이 개선되는 것들이 확인이 되었고요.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암 환자에겐 좋은 소식이겠죠. 항암제는 여러 부작용 때문에 암 환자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소화기 계통의 여러 문제뿐 아니라 면역력이 떨어져 받게 되는 고통까지. 옻나무가 고통 없는 암 치료의 해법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